안녕하세요. 김효진 목사입니다. 이 영상은 성경 통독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한 영상입니다. 통독을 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배경과 내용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성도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 마련한 것인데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읽으시는데 유익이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읽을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에스겔 1장에서 4장까지입니다. 에스겔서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전개 과정에서 한때 선민으로 부름받아 구속사의 주역이었지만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음으로 인해 이방 바벨론에 포로된 유다 포로민을 상대로 향후 계속 전개될 유다와 이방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및 유다 회복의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1장은 에스겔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위엄이 소개되는 장입니다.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 역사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지자에게 자신을 계시하심으로 시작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기 위해 환상을 보여주신 때는 유다 왕국 제18대 왕인 여호야긴 왕이 포로된 지 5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이때는 유다 왕국이 완전히 멸망하기 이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장차 있을 유다 왕국의 완전한 패망과 더불어 선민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소망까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4절에서 14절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네 생물의 환상에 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누구도 보지 못한 신비로운 네 가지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로 목격한 환상입니다. 여기서는 네 날개와 네 얼굴을 가진 신비로운 생물이 등장하는데 이는 하나님을 보좌하는 천사들로 이해되나 동시에 이는 하나님의 네 가지 성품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즉, 인간 모습의 형상은 하나님의 지적인 성품, 사자 모습의 형상은 하나님의 위엄스러운 성품, 소 모습의 형상은 하나님의 자비롭고 성실하신 성품, 독수리 모습의 형상은 하나님의 신속하며 탁월한 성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향한 거룩하신 뜻과 구원의 계획을 전능하신 힘과 능력으로 신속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이루어 나가심을 확실하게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15절에서 21절은 네 생물들의 이동수단인 네 바퀴의 환상을 봅니다. 본문의 표현만으로는 네 바퀴의 정확한 모습을 상상하기 어렵지만 이 환상을 통해 상징적 의미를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먼저는 바퀴들 사방을 가득 둘러 메운 눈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감찰하시는 전지하심과 무소부재하신 성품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바퀴들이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이끌림에 따라 이동한다 함은 곧 세상 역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진행됨을 보여줍니다. 22절에서 25절은 네 생물 머리 위에 펼쳐져 있는 수정 같은 궁창 환상을 봅니다. 에스겔은 환상 중에 이 궁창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궁창은 하나님의 하늘 보좌가 있는 거룩한 처소였기 때문입니다. 즉 에스겔은 이런 거룩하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늘을 보고는 거룩한 경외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에스겔이 목격한 것은 이 궁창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음성을 발하셔서 네 생물에게 명령하셨고 네 생물은 날개를 드리움으로 이에 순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26절에서 28절은 에스겔이 목격한 아주 신비롭고 기이한 형상을 한 사람의 모양의 낯선 한 형상의 환상을 본 것에 관한 기록입니다. 여기서 마주한 형상은 전능하신 여호와의 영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원래 육체를 지닌 유한한 인간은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특별한 경우 하나님께서는 스스로의 영광을 인간에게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본문에서도 보좌에 앉으신 모습을 보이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능력으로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드러내시고 불같은 광채를 지니신 모습을 보이심으로 이 세상의 죄악을 단호히 심판하시는 공의로운 분이심을 드러내시며 무지개 같은 광채를 지니신 모습을 보이심으로 영광이 무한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장은 유다 백성에게 보냄을 받는 에스겔에 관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서 10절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 직책을 부여받는 에스겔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겔에게 선지자 소명을 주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유다 백성들의 완악하고 강팍한 심령 상태를 지적하시면서 선지자로서 소명 수행의 어려움과 위험이 따르더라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 것을 격려하십니다.
즉 어려운 환경에 둘러싸인 에스겔을 향해 하나님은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주심과 동시에 위로와 격려도 잊지 않으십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부여하시면서 오직 당신의 말씀만을 절대 의지하도록 지시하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3장은 2장에 이어 에스겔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장입니다. 1절에서 15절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주의 일을 해야 할 에스겔 선지자를 향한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와 권면의 내용이 언급되는 단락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유다 백성이 두 차례에 걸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때로부터 얼마의 시간이 흐른 후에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미 국운은 기울 대로 기울었고 백성들의 심령은 극도로 강팍하고 완악해져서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도 않는 그런 상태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위로와 격려와 당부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16절에서 21절은 영적 파수꾼 사명을 부여받는 에스겔의 모습이 나옵니다. 특히 여기서 선지자는 회개를 선포해야 할 세 부류 대상들을 고지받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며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경고에 전혀 귀 기울이지 않는 악인들, 하나님의 경고를 두려워하면서도 과거의 죄된 행실을 끊어버리지 못하는 악인들, 하나님의 경고가 자기와 무관한 것으로 알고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악인들입니다. 22절에서 27절은 갑자기 영적 파수꾼 사명을 부여하신 에스겔에게 공개적인 사역을 중단케 하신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은 결코 외세의 침략을 받지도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역시 결단코 외국 군대의 침공을 받지 않는다는 잘못된 자부심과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바벨론의 침략 위협을 받았으므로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향한 강한 불신감을 가졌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스겔 선지자의 회개를 촉구하는 공개적인 이 메시지의 선포는 틀림없이 역효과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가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하사 잠시 집에서만 칩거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예언을 중단케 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선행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네 가지 예언적 행동을 하게 하심으로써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과 이러한 심판의 근본 원인이 범죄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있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4장은 세 가지의 예언적 행동이 나타나는 장입니다. 1절에서 3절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기이한 행위로서 앞날의 일을 예언하고 있는 첫 번째 예언을 담고 있는 단락입니다. 이는 바벨론의 포위, 공격에 의한 예루살렘의 완전 함락과 유다 왕국의 철저한 멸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이 아닌 행위로 예루살렘의 패망을 경고하고 예언하시는 이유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예언이 1.1획도 틀림없이 그대로 정확하게 성취될 것이라는 사실을 행위로서 더욱 확실하게 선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후에라도 유다 백성들에게 에스겔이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예언의 엄정성을 분명히 깨달아 알도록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4절에서 8절은 두 번째로 예루살렘 멸망과 더불어 포로기간에 관한 상징적인 예언 행위를 하도록 명령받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심판기간이 더 길다는 사실과 더불어 심판의 자유가 제한당하는 포로 생활임이 예언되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왕국 창설자인 초대왕 여로보암 때로부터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마지막 왕 호세아에 이르기까지 한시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반면 남유다 왕국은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등 여러 선한 왕들이 등장하여 종교개혁을 하며 범국가적인 부흥운동과 회개운동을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유다 왕국은 비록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지언정 그 기간이 북이스라엘에 비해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9절에서 17절은 바벨론의 예루살렘 포위 공격 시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임할 대기근에 대한 예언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의 3차 예루살렘 침공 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이 포위되었으며 그 결과 외부로부터 식물의 반입이 중단되어 엄청난 기근이 겹치자 아름다운 옷을 입은 귀부인들조차도 굶주림을 이기기 위해 자녀들을 삶아먹는 역사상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처참하고 비인간적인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에스겔 1장에서 4장까지 성경 통독을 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이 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밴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 화이팅 하세요!